박원순이 뭐 이런 얘기를 했나 봐요. 82년생 김지영이라는 책을 읽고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그 책을 읽으면서 국가가 육아 돌봄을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뭐 그 국가가 무슨 육아 돌봄을 책임지니까 그러지 말고 그 우리 박원순 씨가 예, 인조 원숭이 씨가 뭐 김일성 만세, 김일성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니까 김일성에게 육아 돌봄 뭐 이런 거를 책임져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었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영국의 영국병이라고 있었죠. 예전에 그 대처 영국 수상이 이제 들어와서 영국병을 싹 고쳤는데, 그 영국의 영국병이 생긴 이유가 뭐냐 하면 영국 정부가 영국인들의 육아와 돌봄을 책임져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고 정책을 펴서 영국병이 생겼어요. 그래서 유럽에서 영국의 지위가 많이 떨어졌었죠. 그런데 대처 수상이 등장해서 아이는 자기 자식은 자기가 키워라. 자기 자식은 자기 부모가 책임지고 돌봐라. 이렇게 정책을 한 이후에 영국이란 나라가 아주 건강하고 활기찬 나라로 바뀌어졌습니다. 즉 국가에게 모든 것을 육아 돌봄 책임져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전 지구상에서 제일 잘 국가가 육아 돌봄 책임지는 나라가 어디냐? 바로 북한 김정은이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우리 이 박원순이가 서울시장을 할 게 아니라 북한 가서 평양시장을 하는 게 굉장히 적합하다. 그렇게 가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남의 어린아이들 육아 돌봄 책임져야 된다, 이런 거 대신에 박원순 아들 박주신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누가 <laughs> 박주신을 돌보고 있나요? 자기 아들부터 제대로 돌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